연기를 다시 한번 막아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부토입니다. 안녕하세요. 해아람구들입니다. 오늘은 구들방에 대한 궁금증 66번째 시간입니다. 구들장을 얹고 새침을 한 이후에 그 위에 다시 부토를 넣는데요. 오늘은 부토의 역할 그리고 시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부토라는 건 뭐냐면 구들장에 새침을 하고요. 이렇게 새침을 하고 구들장 위에 이렇게 올려주는 흙을 얘기를 합니다. 이것을 부토라 그러죠. 부토가 하는 역할은 방바닥으로 열기를 전해주는 역할, 그리고 축열을 해주는 역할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역할은 연기를 다시 한번 막아주는 겁니다. 조금 전에 이렇게 새침을 했지만 이 새침을 보강해서 다시 한번 연기를 막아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이렇게 새침을 하면 1차적으로 연기를 막아주는 게 분명합니다. 그런데 모든 물체는 열을 받으면 팽창을 하고 식으면 수축을 하죠. 구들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들장도 열을 받으면 팽창을 하고요. 식으면 수축을 합니다. 불을 뗄 때마다 이렇게 늘어났다 줄어들기를 반복을 하죠. 그러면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이 현무암 구들장은 팽창 수축을 얼마나 할까, 이게 궁금하시죠? 팽창하는 길이를 알려면 이 공식을 아셔야 됩니다. 제가 발간했던 구들책에 수록된 내용입니다만은 판석의 길이가 얼마인지, 우리는 주로 500 곱하기 500mm짜리의 현무암 판석을 쓰죠. 500mm. 그 다음에 온도 차이 400도의 온도가 가해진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 다음에 이 현무암 판석의 선팽창 계수입니다. 단위는 이렇습니다. 도시당 10의 마이너스 4승, 현무암은 0.05거든요. 그것을 10의 마이너스 4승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곱하면 1mm가 나옵니다. 가로 세로 500 곱하기 500mm의 현무암 판석을 쓸 때 400도씨의 열을 받을 때 1mm 정도가 팽창을 한다. 이런 얘기가 되죠. 구들방 내에서 온도 분포를 보면은 불목이나 이 함실장 근처는 300도에서 400도 정도가 되거든요. 이 불목 근처에 있는 구들장은 열을 받으면 약 1mm 정도 늘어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구들장 공사를 할 때 이 불목 부근은 약 2mm에서 3mm 이 정도 살짝 띄워서 공사를 하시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아무튼 구들장은 불을 뗄 때마다 이렇게 팽창했다가 또 안 떼면 식었다는 팽창 수축을 반복적으로 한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면 구들장하고 구들장 사이의 틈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틈에 균열이 생기겠죠. 새침 작업을 아무리 잘해도 균열이 살짝은 생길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새침 위를 뭔가 신축적인 재료로 덮어줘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부토입니다.
부토의 재료는 보시는 것처럼 고운 모래나 또는 흙을 이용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규사하고 흙을 이용해서 새침 위에를 덮고 있죠. 이렇게 부토를 덮는 두께는 약 20mm 내지 30mm 정도 덮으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부토에 대해서 알아봤죠. 다음 시간에는 부토 위에 어떻게 축열을 할 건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구들방의 방바닥은 축열 역할을 하죠. 축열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죠. 오늘 내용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